가족 힐링 브이로그 청은 청은
팔토시까지. <laughs> 자, 일하러 다녀오겠습니다. 일하는 복장 준비 완료.
멋있는데.
<laughs> 나 멋있어? <laughs> 아빠는 일꾼들 <laughs> 어, 태우러 가셨고, 그 사이에 김밥 음, 사려고요. 간식으로.
아이고, 부지런 내가 일찍 또 일어났네.
<laughs> 아, 한국에서 이렇게 먹는 김밥이 얼마나 진짜 먹고 싶었는지.
이거 시간을 맞춰야 되는데.
아, 진짜 이 아름다운 가격 어쩜 좋아.
아, 저는 왜 자꾸 김밥 싸면 터지는지 모르겠어요. 컨닝하려고 열심히 보는 중인데 아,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.
취미로 하신 게 이러니까 취미가 취미가 아닌 거죠, 이제. 일이 저 무슨 소리야? 아, 되게 크다, 오리가. 이게 옥수수, 이것도 아빠가 한 거야?
감자 어제, 아, 이거 우리 거. 이것도 다 우리 거. 고구마도.
야, 이건 뭐 한 거야?
이, 이, 이거 감자 오늘 캘 거 다 어제 어, 아빠가 고구마.
아, 이거 캘 거? 이건 뭐야? 고구마? 아, 이것도?
어.
고구마. 옥수수, 감자. 아, 이거 어제 아빠가 작업한 거야?
이거는 이제 어 작업해가지고.
옥수수, 와.
작업이 저기도.
<laughs> 도와주시러 오셔가지고 감사하게.
도와주러 오신 분들도 계시고 노부모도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
나도 분발해야 되겠다.
안 하면 안 했지 한번 손대면 끝장 봐야죠.
이렇게 캘 거다.
땅도 포슬포슬하고 감자도 포슬포슬 캘맛 납니다. 감자 캐는 날 어쩌면 날짜도 기똥차게 맞춰서 한국 들어온 건지 한국 도착하자마자 병원이 아닌 감자밭으로 왔어요. 감자 캘 수 있냐 그러시는데 이거라도 해야 제가 덜 죄송하죠. 애들 뉴질랜드에 놔두고 아파서 온 딸인데 큰 도움 못 돼서 미안하다면서 되려 속상해 하십니다. 아파서 온 것도 죄송하고 빈손으로 온 것도 죄송하고 고장난 냉장고 하나 못 바꿔드리는 못난 딸인데 저 언제 효도 한번 시원하게 해드릴까요? 엄마 이 년만 기다려. 영주권 받을 때까지만 기다려. 곧 뉴질랜드 초대할게. 그러고 또 이번에 한국 들어와 버렸네요. 그것도 아파서. 이 불효를 어찌하면 좋을까요? 미국 사는 동생네는 몇 번이고 다녀오셨는데 큰딸은 어떻게 사는지도 모른다면서 염려와 또 궁금해 하십니다.
벌레가 많을 줄 알았는데 없네. 벌레 나올까봐 긴장했는데.
지금 이렇게 부모님과 감자 캐는 시간이 참 소중하고 감사한 시간입니다. 이렇게라도 제가 도울 수 있는 게 있어서 참 다행이에요.
몇 박스 나올까? 응? 엄마. 여기랑 저기 옥수수나무 건너서까지 몇 박스 나올까? 거위가 저기 있어가지고. 응? 마이크에 대고 계란이 왔어요. 그런 <laughs> 소리인 줄 알았어. 몇 고랑이야? 하나, 둘, 사십 박스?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 고랑이었어요. 열 고랑. 몇 박스 나오나 해봐야죠. 점심 먹고 와서 육개장 맛있게. <laughs>
분 가치로 이만 원씩 담는 거는 이렇게 하고 요런 건
이게 한 번씩 닦아야 되잖아.
안 닦아도 되고 그냥 놓아도 말랐기 때문에 흙이 다 떨어져.
흙이 이렇게 묻어도 돼?
대충 고, 어, 골라면 또 다음 따가 보면 흙이 또 어,
고르기만 해? 요거는 요러, 요렇게 같이 해? 이렇게? 사이즈를?
큰 거 하고 그런 거 하면 담을 때.
아, 캐는 것도 일인데 저거를 이제 파지랑 선별하는 것도 어, 꽤 시간이 걸리네요. 진짜 힘들어. 참외. <laughs> 뉴질랜드에서 해외에서는 참외가 잘 없잖아요. 너무 먹고 싶었어.
참에 실컷 먹고 가려고. <laughs> 육십 박스 나왔어요. <laughs> 십 킬로그램짜리 십 킬로그램 박스 육십 개 최고. <laughs>
아빠가 도우미 아저씨 댁에 모셔다 드리러 가셨고 난 그대로 뻗었다. 일할 때 요령 못 부리는 난 무식하게 호미도 던져버리고 공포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사 배속 맨손 감자캐기를 시전했다. 오늘처럼 이렇게 무리한 날은 온 몸이 자글자글 쑤시고 아프다. 핸드폰도 오래 쓰면 과열되듯 속 안에서 열이 올라 한동안 식지 않는다. 아무래도 자율신경 쪽에 문제가 생긴 게 맞는 것 같다. 몸이 스스로 조절을 못하고 여기저기 돌아가면서 다양한 형태로 불편함이 찾아온다. 전 같으면 이렇게 세탕도 뛰었던 나이인데 아껴주자 하면서도 그러지 못하는 날도 있으니까.
아, 낚시 왔는데 꽝치고 입, 입질이 하나도 없습니다. 날은 진짜 좋은데, 아, 그래서 해변에서 좀 놀다 가려고 해요.
너한테 뭐라고?
또원이
어.
물고기 못 잡아서 어떠냐?
슬퍼.
슬퍼?
짜증나, 내 말은.
아, 이런 날도 있는 거야. 원래 낚시꾼은 슬프면 안 돼. 어?
응.
알았지? 다음 기회에 또 우리가 와야지 이제. 뭐라고 지우야?
언제 걸어 다닐 거야?
우리 한번 걷자. 이제 쭉 걸어가봐. 아빠 뒤에 따라갈게.
신발 벗어봐?
안 돼, 안 돼. 그러면 발 다쳐. 그냥 신발 신고. 저기 끝으로 한번 가볼까? 끝까지?
어.
저 끝까지 한번 가보자 한번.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. 봄 날씨야 얘들아. 그지?
응.
엄마도 같이 왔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, 그지? 엄마 맨날 맨발 걷기 하고 싶었는데 이런 데서 걸었어야 되는데. 쭉 가세요. 엄마 없는지 벌써 일주일째.
아, 엄마 가니까 너무 힘들어.
나도 너무 힘들어. 보고 싶지, 엄마.
그대로 나는 바닥이 있잖아.
어, 나도 힘들어, 엄마 없으니까. 와, 나 진짜 좋다. 엄마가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.
어, 맞아.
그치?
아빠 물
에이, 엄마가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.
물 흘리.
자, 시작. 아니, 자세를 낮춰야지. 딱, 다리를 낮추고. <laughs> 그 자세 뭐야.
저걸 어떻게 해?
와, 진짜 잘한다. 어. 한국에는, 이거는 포이잖아. 한국에는 예전에 곤봉이 있었어. 곤봉을 저렇게 돌리는 게 있었어. 어, 아빠 어렸을 때는 그 운동회 날 그런 것처럼 돌렸어. 곤봉. 어. 잘한다.